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남고속철도가 오늘부터 본격 운행하면서 전국이 반나절 생활권이 됐다며 많은 지역이 반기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대전의 정서는 그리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호남고속철도가 서대전역을 지나지 않으면서 대전과 호남의 단절이 현실된 건데요. 이승섭, 이교선 두 기자가 검증해봤습니다.
호남고속철도 개통으로 KTX 열차가 서울과 호남을 더욱 빠르게 오가게 됐습니다. 그동안 대전은 서대전역을 통해 호남으로 가는 관문 역할을 해왔는데요. 문제는 오늘부터 서대전역이 그 관문 기능을 상실했다는 겁니다. 먼저 호남고속철도 개통 전 서대전역에서 호남으로 가는 상황입니다. 지난달 25일 광주를 가기 위해 서대전역을 찾았습니다. 7시 28분 서대전역을 출발한 열차가 익산과 김제, 정읍과 장성을 거쳐 광주에 9시 25분에 도착했습니다. 곡선 구간이 많고 여러 역을 거치느라 1시간 57분이나 걸렸지만 열차에서 만난 이용객들은 대전에서 호남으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KTX 열차가 사라지는 것이 아쉽기만 합니다.
제가 한 달씩 표를 끊거든요. 그래서 이제 4월 달부터는 버스를 타고 다녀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이제 학교에서 자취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노인은 물론 아이들을 동반한 여성 등 교통 약자들의 걱정이 더욱 컸습니다.
버스보다는 아이들은 기차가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민폐를 끼칠 수 있고 자주 못 내려갈 것 같아요.
보신 것처럼 어제까지는 서대전역에서 KTX를 이용해 광주까지 2시간이 채 안 걸렸습니다. 무엇보다 불편 없이 단 한 번에 갔었는데요. 하지만 호남 고속철도가 운행된 오늘부터는 서대전역에서 광주로 가는 직통 KTX가 사라졌습니다. 얼마나 불편해졌는지 이교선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오늘 아침 서대전역에 첫 KTX 열차가 들어옵니다.
출근 시간대인 7시 27분 익산행 KTX 첫 열차를 타고 광주까지 가보겠습니다.
아직 직선화가 이뤄지지 않아 서대전역에서 익산역까지 57분이 걸려 오전 8시 24분에 도착했습니다. 익산역에서 광주 송정역으로 가는 KTX 열차는 오전 9시 19분에 있습니다. 열차를 갈아타기 위해 익산역에서 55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직통편 폐지로 회사에 지각하게 된 승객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집은 대전 쪽이고 회사가 정읍 쪽이라서 항상 KTX를 타고 출근했었는데 이제 이거를 못 타게 되니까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막막해요.
전북 익산역에서 광주 송정역까지 최고 300km의 속도로 33분 만에 주파했습니다. 서대전역에서 익산역까지 57분, 익산역 대기시간 55분, 익산역에서 광주 송정역까지 33분, 전체 이동시간 2시간 25분 가운데 기다리는 시간이 전체의 37%에 달하는 겁니다. 호남고속철도 개통과 함께 서대전역에서 호남을 바로 오가는 KTX가 사라지면서 대전에서 광주를 오가는 시간은 28분, 비용은 2,800원 늘었고 익산역에서 50분 이내 환승할 열차가 없을 경우 표도 따로 사야 합니다.
대전 입장에서 더 큰 문제는 서대전역의 몰락입니다. 서대전역의 경우 호남 고속철도가 개통되면서 주말 기준으로 열차편이 44편 줄어 KTX는 상하행 각 9편씩 18편만 운행합니다. KTX는 전보다 무려 70%가량 열차편이 감소한 건데 특히 아침 7시대와 저녁 7시대 서울을 오가는 KTX가 한 편도 없거나 한 편에 불과합니다. 사실상 서대전역을 통해 서울로 출퇴근하기가 아주 어려워진 겁니다. 이쯤 되자 이용객이 주는 건 당연할 텐데요. 개통 전후 역의 상황을 보면 서대전역의 추락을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 25일 서대전역의 출근 시간 모습인데요. 용산행 KTX를 기다리는 출근자들로 긴 줄이 생겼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호남선 KTX가 개통한 오늘 모습인데요. 1시간가량 열차가 없다 보니 오간 사람은 취재진 등 10명도 안 될 정도로 이용객이 급감했습니다. 쇠락의 길만 남게 된 서대전역. 이대로 둬선 안 되겠죠. 다각적인 활성화 대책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